아니 뭐 가만히 있으면 혼자.
예쁘다, 그치? 예뻐.
나는 차를 밀리는 게 찍었네.
아, 이뻐.
여기도 사실 겨울에 가야.
아, 장난 아니다.
이거 다 이제 유명한 명소야. 이게 뭐 어.
대박이다. 아, 좋은데?
젓가락은 있고 뭐 더 챙겨 아까?
김진태 강원지사와 박완수 경남지사 등 명씨의 공천 개입 의혹이 불거진 광역지자체장 공천으로도 수사가 확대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. 검찰은 2022년
진짜 맛있겠다.
얼른 먹어.
재보궐선거 당시.
도 아끼고 또 가족도 아끼고 이 정신적 양식도 일단은
가벼운데 뭐 그래서 좀 약간 그런 썼으면 좋은 생각은 하고
그런 생각을 많이들 하죠.
뭐를? 레줌?
좀 제가 경상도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들은 좀 약간 무뚝뚝한 스타일인데 좀 약간 자상하다 할까?
사실 가족끼리 기싸움 할 필요는 없거든.
다정다감한 사람?
제가 DM을 잘 볼 줄을 몰라가지고.
잘 키우면 메가커피 쿠폰
그렇죠, 그렇죠. DM 안 되고 여러분 DM 볼 시간이 없어요. 일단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볼 시간이 없으니까
아, 잘 키우면?
얼마 안 남았어.
띄워주시면 이런 곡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또 희봉이한테 뺏기겠지.
아유, 감사합니다.
히히.
네. 아, 자.
찍었나요? 동영상 찍으려고 옮기다가 국물 쏟은 거는.
아!
잘 끓였다. 물을 많이 먹는다고?
물 많이 1도보다 좀 덜 넣어야 돼. 원래. 아니, 우리 회사에서 산이 보이거든?
응, 응,
응, view가 좋잖아.
응.
근데 너무 예쁘더라, 진짜.
이렇게.
안녕하세요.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.
진짜 작고 소중하다, 그치? 음! 이러려고 한 주를 버티지.
어, 언제?
응?
여기가 뭐가 유명하지? 옆집에 숙성대 방법 많이 먹어.
나는 요즘 가끔 그런 생각한다. 과연 내가 나중에 오빠랑 결혼한 거 후회할까? 아, 진짜 왜냐면, 왜냐면 지금은 우리가 신혼이니까.
나중에? 지금 후회 안 하면 됐지.
아, 진짜 맛있는데?
맛있어. 되게 좀 음식은 특이하다.
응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짝깍짝깍.
와, 진짜 저 근데 자리가 야, 한 자리 있다. 또 자리 또 한 자리가 있어요.
예. 안녕하세요. 오!
자리가 있네.
다리가 있네. 이거 약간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?
에?
아이스크림 같지 않아? 오빠도 나온다. 다시 해봐.
지하철역에서 했어. <laughs> 근데 내가 뭔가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아, 오빠 그거 빨리 가서 50만 원 빨리 빨리 넣어줘 내가 이랬잖아. 그래서 처음에 50만 원인가 그랬어. 그래서 내가 오빠 빨리 그거 넣어줘 내가 그랬잖아. 그래서 아예 오빠 그 다음에 설명하시니까 빨리 50만 원 빨리 넣어줘 이랬잖아.
1층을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. 아, 안녕?
안녕?
차가 엄청 밀려.
탕수육도 주나? 맞다. 맛있네. 그치?
날 먹어.
대박.
많이 졸려. 항상.
무슨 서랍장?
땡거. 겁나 무겁더라고. 그래서 못 옮겨가지고.
맛있다. 왜? 그만 찍어야겠다.
오늘 1949kcal 목표 킬로칼로리가 600인데 1949 달성했어.
왜 갑자기 깔깔 입고 나타났어?
추워서.
뭐 오빠?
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
들리시나요? 발슬개 소리.
나는 데리버거가 딱 맞아. 너무 과한 건 나랑 안 맞아.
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불고기랑 베리버거.
먹을 때 눈이 진짜 제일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서 제일 반짝이는 게 너무
자, 이거를 커피로 바꾸고 희몽이가 커피를 먹으면 되잖아.
이건 너 먹겠다고? 하나?
나는 햄버거를 다 먹고.
왜 또 작아 보이냐 또 왜?
심각하다 이거. 뭐야 이거? 안에 또
내가 말했잖아.
이거 장난치는 것 같아.
근데 행복해?
얘기했어. 애매하게 얘기했어.
애매하게 얘기했어.
근데 뭔가 자꾸 어쨌든.
봐봐, 아, 잘못했다.
맛 점저. 맞춰서 인사해줘. 안녕. 근데 진짜 그러겠네. 우리 진짜 출산 전에 진짜 마지막 만남이네.
너 다음 주면
진짜 나 여기 알아. 나 여기 알아. 나 여기 알아. 내가 그때 여기를 들어왔는데 못 갔거든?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맞아. 여기. 아, 나 여기 알아. 아, 나 여기 알아. 안녕하세요. 또 왔어.
아니, 진짜. <laughs> 무슨 부서지는 얘기였는데.
그러니까.
<laughs>
근데 <laughs> 또 내년 2월부터 또 이제 <laughs> 육아휴직 급여 올라가지고 처음 3개월은 상한선 250까지.
이걸. <laughs>
그 다음에 200, 그 다음에 150 이런 식으로.
어, 오케이.
너무 디테일한데? 가벼운 몸으로 만나시죠.
그때는
가벼운 몸으로 만나시죠.
와인 한잔 하자.
좋죠.